네, 안녕하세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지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고민을 많이 하고 유튜브에서 다루게 된 주제인데요. 제가 인스타 무무를 하거나 아니면 유튜브 댓글 같은 걸 보면 외적 매력을 키우는 법 이런 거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외적 매력에 대한 거를 얘기를 하고 손을 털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외적으로 엄청 뛰어나다기보다는 제가 좀 20대 때부터 알바로 모델하고 또 승무원으로 근무도 하고 최근에 또 유튜브 하면서 되게 자기관리 잘 하시는 분들 많이 만나고 하다 보니까 좀 옆에서 주워들은 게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주워들은 것들 그리고 제가 오랫동안 고민해왔던 걸 모아가지고 오늘 5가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가장 기본이자 어떻게 보면 궁극적인 목표이기도 한데요. 나를 알아야 돼요. 진짜 매력적인 분들은 자기한테 어울리는 것 그리고 안 어울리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내 사이즈를 정확히 모르는 상태에서 옷을 산다는 거는 부엌 사이즈를 모르는 상태로 냉장고를 사는 거고요. 내 매력이 정확히 어떤 건지 분석이 안 된 상태에서 꾸미기 시작하면 정말 와이라노가 되는 거예요. 정말 단적인 예로 제가 여기서 막 파인 옷을 입고 코카인 댄스를 추면 여러분은 섹시한 애가 아니라 대리수치를 느낄 거예요. 그래서 시작을 위해서 자기를 잘 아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게 좀 갖춰지면 내가 가진 바운더리 안에서 조금 응용을 하면서 또 다른 매력을 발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했던 것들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혹시 종이 같은 거 있으세요? 이거 승무원 입사하면 입사교육 때도 이런 거 하고 이미지 컨설팅 받으러 가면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옆에 요건데 처음에는 당연히 쓰시기 정말 어려울 거고 저는 이거 디테일하게 다듬는 데까지 거의 10년이 걸렸고 사실 아직도 미완성이에요. 그래서 처음부터 막 다 채워야 된다는 부담감 없이 하나씩 채워나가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요새 유튜브 보면 이런 거 이미지 분석해주는 채널들도 되게 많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이제 분석을 해도 되고, 저는 뭔가 시도했는데 망했을 때 분석이 잘 되더라고요. 옷 샀는데 핏이 안 예쁠 때, 아니면 머리를 망했을 때, 아니면 메이크업을 망했을 때, 그럴 때 왜 망했는지 적어가면서 저를 많이 알아갔거든요. 이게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제 거 적은 거 첨부를 할 테니까 요거 참고해서 여러분도 한번 작성을 해보세요. 포인트는 나를 알아야지 뭔가 시작이 된다는 거. 두 번째는 기분 관리, 다르게 말해서 마인드 관리를 해야 되는데요. 근데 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예전에 외모 얘기하면서 약간 마인드 이런 얘기하면 저 사람들 되게 공적인 자리에서 외모 얘기만 하면 좀 없어 보이니까 일부러 마인드를 끼워 넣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경험을 하면 할수록 이게 생각보다 정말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내가 내면에 가지고 있는 에너지들이 외적으로 발현이 돼서 그렇거든요. 예전에 제가 회사 다녔을 때 경락샵을 다녔었는데 그때 경락을 받으면서 제 얼굴 막 만져보시더니 오늘 되게 화나는 일이 있었냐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티가 나냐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사람이 화가 나면 광대가 올라가면서 살짝 옆으로 벌어진대요. 그래서 평소 화가 많고 신경질적인 분들 얼굴을 보면 그게 그대로 얼굴에 이제 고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도 그 소리를 듣고 아, 내가 내 기분 컨트롤을 못하면 나도 얼굴이 저렇게 변하겠구나 싶어서 그때부터 되게 마인드 컨트롤 이너 피스를 찾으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리고 표정뿐만 아니라 나의 기분 상태 이런 것들이 내가 하고 다니는 거에도 되게 영향을 많이 끼친대요. 저만 하더라도 기분 안 좋을 때 막 썸네일 만들면 엄청 칙칙해지거든요. 그래서 요약을 하면 나의 기분 상태나 이런 내적인 것들이 생각보다 외적으로 발현이 잘 되고, 그리고 그게 우리가 집착한 막 눈, 코, 입 이런 거보다 나의 외모, 이미지에 엄청 큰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는 눈, 코, 입에 집착을 하는 거보다 표정을 바꾸는 거. 그 표정을 바꾸기 위해서 나의 마인드를 컨트롤하는 거. 이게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본격적으로 관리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포인트는 무조건 장점을 강화하는 쪽으로 관리를 하셔야 돼요. 물론 근데 외적으로 이제 돈을 버는 직업을 가진 분들은 다 관리를 하고 다 관리를 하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우리 돈도 그렇고 외모 관리하려고 우리가 태어난 게 아니잖아요. 우리 바쁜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관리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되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위생, 청결, 그리고 건강과 관련된 관리를 기본으로 하되 자기만의 특화된 외형적 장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에 몰빵을 하는 거예요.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제가 아주 좋은 예시들이 있는데, 제가 머릿결이 평균보다 안 좋고 피부가 평균보다 좋은 편이거든요. 제가 머릿결을 너무 많이 지적을 받으니까 머리에 막 100만 원 이상을 쓰면서 관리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했는데 평균치에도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돈을 썼는데 관리를 한 티가 안 나요. 그래서 제가 정말 큰 현타를 받고 20대 후반부터는 어떻게 관리를 했냐면, 머리는 정말 기본만 했어요. 그냥 파마나 염색할 때 좀 머리 많이 상할 것 같다 싶으면 그때 그냥 클리닉 한번 넣어주고 끝! 그리고 그 머리털에 쏟아부었던 모든 비용들을 그냥 피부, 그리고 저 몸매 쉐입 관리하는데 그냥 다 쏟아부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같은 돈을 투자했는데 효과가 더 좋은 거예요. 근데 머리에 투자하는 거는 내 단점에 투자를 해서 평균으로 맞추는 거잖아요. 근데 원래 내가 타고난 거, 원래 좀 칭찬을 듣던 거, 거기에 투자를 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정말 뛰어난 나의 장점이 돼요. 그리고 그 포인트에서 차별점이 생기면서 나만의 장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피부랑 체형 관리에 좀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 다른 지인 사례들을 보면 원래 몸이 좀 타고나게 태가 나는 몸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오히려 운동을 더 열심히 해서 그거를 극대화하는 분들도 있었고, 그리고 또 왜 되게 화장 잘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되게 화장품도 종류별로 다 사가지고 되게 잘 맞게 잘 꾸미시더라고요. 이게 분야는 사람마다 다 다르긴 한데 포인트는 장점에 더 투자를 해서 장점을 더 빛나게 만드는 거. 그게 관리의 전략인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외모 자존감 낮은 사람들을 멀리하는 거. 이 외모 자존감 낮은 사람이 어떤 특징을 가지냐면 만나서 맨날 외모 얘기만 하는 거예요. 자기 외모, 연예인 외모, 남 외모, 계속 외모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한때 이렇게 외모 얘기를 많이 하는 게 제가 예뻐지는 방법이라고 생각했을 때가 있어요. 왜냐면 내가 외모에서 부족한 점을 다른 사람이 지적을 해주면 그 부분을 고치면 난 예뻐지겠지 이렇게 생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조금만 지나고 멀리 떨어져 생각해보면 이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어떤 사람의 외모를 빛나게 하는 치트키가 자존감이거든요. 자신감, 자존감. 저도 제 예전 기억을 떠올려서 제가 외모에 제일 자신이 없었을 때를 생각해보면 그 옆에는 항상 그렇게 나의 외모 자존감을 갉아먹는 지인이 있었거든요. 맨날 만날 때마다 너 뭐 해야겠다, 뭐 맞아야겠다, 뭐 지져야겠다. 그리고 계속 그런 말 옆에서 듣다 보니까 나도 계속 외모 집착이 생기고 거울 볼 때마다 내 단점만 보이고 그냥 내 스스로한테 되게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 스스로 되게 불행하게 만드는 것 같아서 거리를 뒀는데 그때부터 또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또 반전은 제가 최근에 그분을 또 SNS로 봤는데 저 얼굴이 너무 많이 뭐를 하셔가지고 내 얼굴이 막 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예뻤는데 자꾸 자기 외모에 불만족하고 집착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 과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당장은 나의 좀 부족한 점을 이렇게 고치려고 개선하려고 이렇게 나한테 조언을 해주는 건가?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데 장기적으로 볼 때 절대 건강한 관계가 아니고 내 외적인 발전에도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거. 그 사람도 멀리하고 나도 집착하지 않는 거. 그리고 다섯 번째, 자기만의 전문 분야 만들기. 제가 아까 외모를 빛낼 수 있는 치트키가 자존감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자기만의 전문 분야가 있는 게 이 자존감에도 정말 큰 영향을 주고요. 두 번째로 나이가 들어도 사라지지 않아요. 일종의 후광효과 같은 건데 또 예를 들면 작년에 되게 열풍이었던 프로그램 중에서 스우파 있잖아요. 그분들 보면 다 다르게 생기셨고 다 개성이 있잖아요. 근데 무대 하는 거 보면 그분들밖에 안 보여. 눈, 코, 입이 아예 안 보이고 그냥 그 사람 자체로 너무 빛나는 거죠. 그리고 정말 솔직하게 말해서 내가 얼굴을 고쳐서 물리적으로 도달할 수 있는 최대치는 정해져 있어요. 근데 자기만의 전문 분야를 만들면 이 최대치가 한계가 없는 거죠. 그리고 오래 간다니까요. 그래서 이 궁극의 치트키, 이 조커 카드는 마지막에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생각하는 외적인 매력을 극대화하는 방법 한번 얘기를 드렸는데요. 제가 10년 넘게 생각해오던 생각들을 공유를 드렸으니까 여러분도 참고하셔서 더 빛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